자, 제주도를 생각하면서 우리 제주도 한번 떠올려 보면서 제주도 물건, 그리고 이제 제주도에 있는 풍경들을 떠올리면서 한번 또 경매 물건 한번 살펴보자고요. 그냥 취미 삼아 하는 거예요. 전문적으로 이렇게 경매하는 사람은 아니고, 일단은 봅시다. 오늘 물건 중에 2021년 타경 2167, 타경인가 뭔가 아무튼 2167 물건 해보자. 제주도 어디 봅시다. 여기가 주소를 찍고 대충 제주도 서귀포 그쪽에 있는 물건이네요. 봅시다. 여기 단독주택인데 일단은 대충 물건이 어떤 물건이 좀 살펴봐야겠죠. 이쁜가 뭔가, 어딨냐. 이런 집 같은데 일단은 이렇게 열대 야자수가 이렇게 심어져 있고, 제주도에는 원체 많은 나무니까. 옆에 또 이제 차고도 있네. 바로 옆에 또 도로가 있어서 소통은 원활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집도 나름 이제 아주 그냥 외국집처럼 해놨네. 거기다가 바다하고도 좀 가까운 편이고. 봅시다. 거리가 바다하고는 대략 234, 도보로 3분 거리. 그리고 이제 이쪽 바다는 또 어떤 모습인지 좀 봐야죠. 바다 보려고 이렇게 좀 이쪽 물건 일부러 얘기하는 건데. 크, 좋다. 제주도 풍광이야 뭐. 근데 여기 무슨 활 쏘는 곳이 있나 보네. 여기서 활 쏘네. 야, 이쪽 활 <laughs> 맞을까봐 이거 다니기가 힘들겠다. 이거 뭐야 이거 이씨. 가까운 바다 앞에 활 쏘는 데 만들어놨어 이거. 아 참. 예, 좀 산책하다가 갑자기 활 맞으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물론 차 타고 돌아다녀도 되겠는데 그냥 마음 편히 좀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요. 예. 그리고 또 이제 우리 가족들을 생각하면 초등학교도 있네. 초등학교도 어디 봅시다. 네, 애들이 있어서 직선거리가 이제 한 800m 되고 도보로 한 11분 되니까 충분히 걸어서 학교를 다닐 수도 있는 곳이네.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 뒤편도 한번 봅시다. 뒤편엔 뭐가 있을까? 이 물건. 무슨 리조트인가? 무슨 커다란 건물이 있네요. 호텔이 있네. 무슨 호텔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호텔이 커다랗게 있어요. 호텔이 있고, 그러면은 호텔을 등지고 있는 지형에서 이렇게 단독주택 뒤편에는 무성하게 이렇게 이제 조경이 돼 있네. 나름 독립성이 있네요. 또 이 마트 중요하죠. 마트. 나는 마트를 좋아하니까 근처에 마트가 있어야 뭐. 근데 여기가 서귀포 시내랑 좀 가까운 편이라서 어떤 마트든 있을 것 같다. 가깝게 롯데마트 아니면 이마트, 홈플러스 이런 거 있어야 되는데. 그죠? 홈플러스 서귀포점 있어요. 하나로마트는 곳곳에 원래 있고, 지방 가면 원래 있잖아요. 이마트 서귀포점 있고, 직선거리가 대략 한번 또 재봅시다. 저는 언제나 마트가 있는지, 근처에 마트가 있는지 없는지 좀 살펴봐요. 한 7, 8km 사이에 이마트 있고, 그 다음에 홈플러스 5km 이내에 홈플러스도 있고, 그러면 이제 차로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지형이다 라고 봤을 때 한번 또 이제 자세하게 물건을 좀 살펴봐야 돼. 이게 어떤 물건인가 봅시다. 제주도 경매 사건 검색을 합시다. 제주도 2021년 어떤 물건이었냐? 2167.
봅시다, 봅시다. 일단은 167, 두 번 유찰됐네요. 어쨌든 감정가는 이제 감정가랑 실제 경매 가격이랑 낙찰가랑 괴리가 상당히 있는 것으로 보여져요. 근데 제가 보면은 생각보다 제주도 물건들이 땅값이 인천보다는 싼 편이고, 당연히 이제 서울보다는 싼 편이죠. 근데 그런 걸 좀 감안해야 돼. 이게 섬지방이다 보니까 여기서 살면은 아무래도 그래요. 이게 상당히 물가가 비싸서, 물가가 비싸. 물가가 비싸서 좀 그래요. 예. 좀 그렇다. 그런 거고. 아무튼 그래도 이런 데서 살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은 들어. 예. 좋죠. 이런 데서 살면 좋겠다 싶고, 한번 봅시다. 대충 이 지역이 어떤 용도 지역을 갖고 있는지 토지 이용을 통해서 대략적으로 좀 살펴보건대, 지목대 면적은 1155 제곱미터. 그러면은 대충 면적을 계산해 봅시다. 1155, 1155 곱하기 0.3025. 그러면 한 350평 정도 되네. 근데 이게 봐야 돼. 이게 토지가 포함되어 있는 건지 보니까 건물만 있는 것 같네. 응? 건물만이야, 건물만. 대지권이 없어. 그러니까 계속해서 가격이 떨어지는 거죠. 건물 가치만 있고 토지 가치는 없다. 그럼 좀 그렇지 않나? 응? 건물만이면 좀 그렇다. 응. 4억 8천이나 이렇게 이제 좀 청구를 하셨는데, 그래서 이제 경매를 했는데, 모르겠어요. 아무튼 또 돈 빌려서 못 갚은 건데 좀 아쉬울 수도 있어. 그렇다면 또 이제 카카오맵에서 또 한번 봅시다. 이 동네. 또 여러 가지로 이렇게 살펴볼 의미가 있어요. 다양하게. 다양하게 그냥. 그래서 이게 사실 시간 여행을 이쪽에서 좀 해보는 거지. 한 2008년까지 있네. 2008년. 2010년을 볼까? 2010년에도 있었던 건물. 똑같네. 2010년에도 이랬대요. 근데 이제 맞은편에 이런 삼계탕집이나 이런 건 없었네. 근데 이제 맞은편에 이렇게 이제 상가가 있고, 그래 버리면은 좀 아쉬울 것 같아. 불편하고 사람들 왔다 갔다 하고 막 주차 때문에 또 괜히 또 부대낄 수도 있고 그럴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을까요? 그랬네. 2008년에도 그렇고. 어쨌든 가격을 좀 보고 싶긴 한데, 보통 우리가 단독주택을 공인중개사에서 이렇게 구매를 하면은 토지하고 같이 사게 되는 거잖아요, 보통은. 네. 근데 이처럼 토지가 껴있지 않고 건물만 껴있으면은 이게 일단 기본적으로 건축물 대장을 끊어서 봐야 되긴 하지만, 여기 카카오맵에서만 봐도 일단은 2022년이니까 지금 14년은 넘었잖아. 건물 가치가 많이 떨어진 상태니까 좀 그렇네. 이건 가격을 봐도 그렇고 나는 이런 건 경매 안 할 것 같아. 굳이 할 이유가 없다. 그런 것 같아. 별로 하고 싶지 않다. <laughs> 그치만 난 그냥 제주도를 생각할 뿐이다. 만약에 이제 단독주택 가격을 좀 산정한다 싶으면은 근데 이제 이런 거는 건물만 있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제 우리가 그 건축비가 평당 뭐 500만 원 들었다. 이거는 이제 뭐 대략이에요. 뭐. 근데 매년 이제 건축비가 깎이잖아요. 감가. 감가가 계속 일어난다고 사실. 언제나 이제 우리가 토지를 생각하고 이렇게 매입을 해야, 경매든 뭐든 간에 매입을 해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예. 근데 건물만 매입하면은 뭐야, 좀 어줍잖다. 좀 그렇다. 난 마음에 들지 않는다. <laughs> 나는 땅을 사고 싶다. 쇼미더 땅이다. 언제나. 그렇습니다. 아니 그냥 잡담이고, 물론 뭐 그렇죠. 뭐 누구든 사고 싶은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좀 경매를 봤을 때 잘 보고 했으면 좋겠고, 그랬으면 좋겠네. 디스코에서 대략 뭐 이런 거 볼 수 있지 않을까? 이 근처 근방. 뭐 우리 동네 부동산 디스코 살펴보면서 근처 시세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요? 이건 아마 이제 막 4억에 4억 5천 막 이러는데, 예, 토지 매매가가 이렇다네. 평당 한 100에서 150 정도 하나 보다. 그죠? 근데 이제 이거는 건물만이니까 참 이게 그렇다. 뭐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데, 그죠? 이게 14년도에 토지 52평 이게 실거래가인데, 너무 오래된 거래 사례고, 뭐 최근 2021년 261평 토지. 그러니까 평당 한 150 정도 하네. 예, 그죠? 평당. 뭐 그렇다고 하니까. 아무튼 근데 이건 요번 사례는 뭐 좀 그런 거고, 그냥 요번에는 보고 싶었어요. 제주도 물건이 어떤 게 있는지 그런 것도 좀 보고 싶어서, 그런 나의 그 제주도를 향한 마음을 달래보기 위해서, 아, 바다 좋다. 이런데 드라이브 하면 참 좋잖아요.
좋다. 이 바닷가를 드라이브 하는 것만으로도 참 기분이 좋더라. 그렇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하죠. 다음번에 주식도 한번 해볼까? 요즘에 좀 많이 이렇게 주식시장이 내려갔잖아요. 이때 사야지. 쌀 때 사야, 살 때. 쌀 때. 아무튼 기업들은 돈을 벌고 있잖아요. 기업 활동을 계속 하고 있고, 그 안에 이제 직원들은 계속해서 출근해서 일을 하고 있고. 그런데 주식은 왜 떨어졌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다음번에 한번 주식을 좀 관심 가는 주식 한번 해봅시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네. 다음에 만나요. 오늘은 제주도 물건 보고 싶고 제주도 가고 싶어서.